오늘이 아버지 날입니다마는 미국에서 아버지 날이 제정된 것이 윌슨 대통령 때라고 합니다. 이것을 제정하는데 주역을 담당했던 사람이 소로나 스마트 다시라고 하는 여자분입니다. 이 소로나의 아버지는 윌리엄 잭슨 스마트라고 하는 남북전쟁에 참전했던 상이 군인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몸에 부상을 입은 상태에서 집에 돌아와 보니까 기가 막힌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기 아내는 병든 가운데 있고 6명의 아이들이 대책 없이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자기 부인은 얼마 후에 세상을 떠나게 되고 6명의 자녀만 남은 것입니다. 아마 요즘 남자 같았으면 아이들 친척집이나 고아원에 맡기고 얼른 재혼을 했을 것입니다마는 윌리엄 잭슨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몸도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그 여섯 아이들을 전심을 다해 양육하고 잘 성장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것을 일평생 곁에서 지켜보았던 그의 딸 소로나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에 그 사랑을 기리기 위해서 윌슨 대통령에게 탄원서를 보낸 것이 오늘 Father's Day를 제정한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는 이와 같이 좋고 훌륭한 아버지들이 계십니다. 아마도 훌륭한 아버지들이 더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만은, 그러나 모든 아버지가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때로 상처를 남겨주고 실망을 안겨주는 아버지들도 있습니다. 언젠가 한국 신문을 봤더니 한국의 아이들을 평가하는 기준 혹은 등급 4가지가 소개됐는데요. 1등급은 공부도 잘한다. 2등급은 말은 잘 듣는다. 즉 공부는 못해도 말은 잘 듣는다. 3등급은 몸은 건강하다. 4등급은 꼭 자기 아빠를 닮았다. 이게 좋다는 뜻인지 나쁘다는 뜻인지 조금 헷갈리긴 합니다만은, 우리 집사람이 평소에 우리 아이들이 좀 이상한 행동만 하면 아빠 닮아서 그렇다 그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 좋은 뜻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게으르고 청소 안 하고 공부 못하는 건 다 제 닮아서 그런 거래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 전혀 반박할 이론이 없습니다. 저도 동의하기 때문에. 솔직히 지상에 살아가는 아버지들, 저를 포함해서 대다수의 아버지들은 완벽하지 못합니다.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을 남겨줄 때가 더 많고, 좋은 기억보다는 상처의 기억을 아이들에게 남겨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브루스 탐슨이라고 하는 우리 YM 열방대학의 심리학 교수죠. 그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녀가 평생 안고 살아가는 상처의 근본 이유가 아버지인 경우가 많다고 했어요.
어릴 때 아버지에게 들은 한마디의 말, 아버지에게 받았던 학대나 버림받은 그 경험들이 일생 동안 지워지지 않고 일평생 자녀들을 따라다닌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지상의 아버지들, 이 땅에 살아가는 아버지들은 보편적으로 완벽하지가 못하고 서툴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부당한 실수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우리 모두에게는 이 땅의 아버지만 계신 것이 아니라 하늘에 또 한 분의 아버지가 계십니다. 성경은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Father in heaven. 이 하늘의 아버지는 지상의 아버지와는 다른 분이십니다. 이 땅의 아버지가 완전하지 못하다면 그분은 완전한 인격과 의를 갖추신 분입니다. 지상의 아버지에게 능력의 한계가 있고 때에 따라서는 무능력한 부분도 갖고 있다면 하늘 아버지는 전능하신 아버지, 모든 것을 소유하시고 다스리시는 모든 것을 가지신 아버지가 하늘의 아버지입니다. 지상의 아버지는 때때로 우리에게 상처를 안겨주고 부당한 채찍을 가하고 심지어는 우리를 버리고 떠나가기도 하지만 하늘 아버지는 결코 그렇게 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를 버리지 않고 아무리 못나고 잘못생겨도 끝까지 가슴에 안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늘 아버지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원한다면 이 아버지를 만나야 합니다. 인간에게는 상처받을 수 있고 실망당할 수 있지만 하늘 아버지를 만나게 되면 그분 안에 우리가 열망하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 하늘 아버지를 만나야만 우리가 더 이상 고아처럼 이곳저곳 헤매지 아니하고 당당한 가운데에 참으로 축복된 열매를 맺으면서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삼고 그분 안에서 참된 자녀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오늘 주신 본문을 통해서 이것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잠깐 소개드린 것처럼 로마서 8장 전체의 주제는 성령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은 이후에 성령이 주시는 축복과 능력이 아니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사실을 밝히고 성령님이 christian 된 자의 삶 속에 미치는 영향과 역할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같이 읽은 이 본문에서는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기 보게 되면 우리가 받게 될 영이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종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The spirit of slaves. 이것은 두려움과 복종을 강요하는 영입니다. 이 영을 가진 사람은 매맞는 것이 두렵고 굶주리는 것이 두려워서 뼈 빠지게 노예처럼 일을 해야 되는 존재를 말합니다. 솔직히 고백을 하자면은 우리 모두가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그렇게 살았어요.
먹지 못할까, 버림받을까, 잘못 살게 될까, 이것이 두려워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애써야 했던 과거의 우리 모습이 종의 영을 받은 케이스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영이 있는데 그것을 오늘 본문은 양자의 영이라고 표현합니다. The Spirit of Sonship, 아들됨의 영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시는, 양자로 삼으시는 영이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에 표현된 양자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말씀드렸던 종의 영과는 다른 존재예요. 이것은 성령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다수의 영어 번역들이, 킹 제임스 버전을 비롯한 대다수의 영어 번역들이 종의 영이라고 할 때는 small s, 이 소문자 s를 가지고 spirit을 적었다면은 이 양자의 영을 표현할 때는 capital S, 이 대문자 S로 the Spirit of Adoption as Sonship, 우리를 아들로 삼으시는 성령님이라고 번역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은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시켜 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처럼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죄의 종이었고 마귀의 자식이었죠. 마치 부모 없는 고아처럼 이리저리 방황하며 다니던 불쌍한 존재였습니다. 그랬는데 성령께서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로 삼아주셔서 감히 부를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아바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뭘까요? ABBA. 이것은 여러분이 아시는 그 팝송 그룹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워털루, 댄싱 퀸을 불렀던 옛날에 유명한 팝송 그룹이 있었죠. 그 아바가 아니라 이것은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아람어로 번역을 하자면은 아빠라고 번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 daddy라고 번역할 수 있는. 우리가 아버지라고 하면 좀 근엄하고 멀리 계시고 우리를 채찍하시는 그런 무서운 존재로 생각을 한다면, 아바라는 이 표현은 개인적이면서도 친숙한 아버지, informal하면서도 퍼스널하게 나에게 다가오시는 아버지, 이게 바로 아빠예요. 저희 세대에서는 자라나면서 아버지를 아빠라고 불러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요. 아버지는 항상 무섭고 두려운 분이었기 때문에. 근데 요즘 세대는 좀 다릅니다. 우리 아이들만 보더라도 벌써 나이 30이 넘었는데 지금도 저를 아빠라고 불러요. 말도 반말로 쫙쫙 놓고 그럽니다. 밥 먹어, 자, 그렇게. 근데 저는 그게 싫지가 않고 좋아요. 그만큼 가깝고 친밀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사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 유대인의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을 아빠라고 지칭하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시고 거룩하시고 높으신 그런 분이신데 이 하나님을 어떻게 감히 아빠라고 부를 수가 있겠어요? 실제로 유대 성경학자 중에 한 분인 요아킴 제레미아스라고 하는 유명한 신약 성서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의 성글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어떠한 유대인의 문헌이나 기도문을 보아도 하나님을 아바라고 표기한 것을 발견할 수가 없다고 기술을 했어요. 그러므로 오늘 사도 바울이 하늘 아버지를 아바라고 말한 것은 파격적인 하나님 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알았던 하나님은 멀리 계시고 장엄하시고 심판의 채찍을 들고 계신 하나님이었는데, 오늘 바울은 그게 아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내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언제나 나의 말을 들어주실 수 있는 loving Father, 사랑의 아버지다. 그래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오늘 본문을 해석하는 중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야말로 황금 문자로 기록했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런 말을 했어요. 마르틴 루터의 아버지가 엄격한 아버지였잖아요. 성장 과정에서 아버지에게 학대를 많이 받고 항상 아버지는 두려운 존재로, 책망하고 꾸중하는 존재로 그렇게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루터의 마음속에는 한처럼 이 사랑의 아버지에 대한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읽는 동안 그런 자기도 모르게 고백하기를, 이런 말씀이야말로 성경에 기록된 문자 가운데에서도 골든 레터로, 황금 문자로 기록해야 했지 않을까. 그만큼 아바 아버지라는 이 이름은 너무나 우리에게 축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아빠가 필요해요. 여러분이 무슨 일을 당하든지 여러분을 다 accept 해주시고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계셔서 여러분에게 직접 개입하셔서 도와주신 아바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를 만나셨는지요? 여러분이 아무리 다른 것들을 많이 소유해도 이 아바 아버지를 만나게 될 때까지 인생의 진정한 행복과 축복은 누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삼고 그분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거룩하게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오늘 같이 모두간 본문에 보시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세 가지 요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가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면은 자녀됨에 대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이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뜻밖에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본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잘 모른 채 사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식적으로는 압니다. 예수님 믿으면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된다는 사실을 알지만 실제 삶의 상황 가운데서 자녀됨을 확신하는 사람들은 뜻밖으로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십니까?
확신한다면 확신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돼요. 뭘 근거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하십니까? 아마 말씀을 가지고 확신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게 성경의 약속이죠. 혹은 마태복음 5장 16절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가 착한 행실을 많이 하게 되면 사람들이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해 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많은 일들을 행하게 되면 하나님이 너는 나의 자식이야 그렇게 칭해 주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긴 합니다. 우리가 착하게 살 때는 오케이지만 항상 착하게 살 수 있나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행하면 우리 마음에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혹시 실수한다든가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칠하게 한다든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일을 행하게 되면 어떤 생각들을 하시나요? 혹시 하나님이 나를 내치시거나 버리지 아니할까? 그런 마음 갖지 않나요? 우리가 이 외적인 증거도 필요하긴 합니다. 객관적인 증거도 필요하긴 하지만 그러나 외적인 증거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실히 믿기에는 부족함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주신 내적인 증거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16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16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고 했어요. 성령 하나님이 친히 직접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나의 딸이야 라고 testify 해주신다, 증언해 주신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나게 하신 본인이 가장 잘 알지 않겠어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마치 어머니가 자기가 낳은 자녀가 자기 자식인 것을 확실하게 아는 것처럼 어머니만큼 정확하게 자기 자식을 아는 분이 어디 계시겠어요? 성령 하나님이 그런 분이에요. 성령 하나님은 본인이 직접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분이기 때문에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어떤 행동을 취할지라도 너는 나의 아들이야 증언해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참 감사한 것은 이와 같은 성령님의 증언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 testify 한다 혹은 bear witness, 이 증언한다는 이 헬라어가 원문을 보게 되면 현재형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present tense는 반복적이며 계속적인, 지속적인 것을 표현할 때 쓰는 동사이거든요. 그러므로 성령님은 한 번만 너는 나의 아들이야 라고 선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every moment, every time, 어떤 때든지 매 순간순간마다 나의 마음속에 직접 말씀하셔서 너는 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잘났을 때도 너는 나의 아들이고 못났을 때도 여전히 너는 나의 아들이야. 착하게 살 때도 착하게 살지 못할 때도, 내가 성공했을 때에도 하나님의 기대에 어긋난 삶을 살 때에도 상관하지 아니하고 You are my son. 너는 나의 아들이야. 내가 너를 사랑해. 이것을 내 마음속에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셔서 나 스스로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확정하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려면 세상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센시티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잘났다 못났다 평가하는 것에 마음 상해할 필요가 없어요. 사람들의 평가야 우리의 외모만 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정직하지도 않고 정확하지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이 누가 뭐래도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내 것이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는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순간순간마다 내 안에 계시면서 내가 하나님 자녀됨을 증거해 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잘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적이 좋고 자랑할 만한 메릿이 많아서가 아니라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당하든 두려워하지 말고 어떤 상황에 처하든 아바 아버지께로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면 1차적으로는 아버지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녀됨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이끄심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자녀된 것을 아무리 확신해도 그것을 이룰 수 있는 파워가 없다면 우리는 자녀답게 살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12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이끌리게 되면 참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지, 우리를 자녀답게 살게 만드시는 능력의 원천을 사실은 12절에서 14절까지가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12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두 가지 대상에 대해서 빚을 질 수 있다는 사실을 밝힙니다.
바울은 그냥 빚졌다 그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여기 앞에 뭔가가 생략되어 있어요. 무엇에 빚졌는지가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사랑에 빚진 게 아니냐, 은혜에 빚진 게 아니냐, 뭐 여러 가지 많은 의견들을 내놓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의 문맥을 보게 되면 사랑이나 은혜나 이와 같은 것들이 아니라 성령에 빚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나는 빚진 자라라고 할 때 바울의 고백은 1장에 나오는 바울의 고백은 복음이 빚진 것이죠. 오늘 본문에 빚졌다는 이 표현은 전체적인 context에서 보게 되면 성령에 빚졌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령에 빚졌고 성령에게 무엇인가 우리가 드려야 될 것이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는 육신에 빚을 져서 또 육신의 욕구를 따라 육신의 욕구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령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육신의 욕구에 이끌려 살면 어떻게 될까요? 즉 식욕이 요구한다고 요구하는 것을 다 채워주려고 생각하면 타운 내에 가셔서 여러분 고깃집이나 뷔페집 가보십시오. 식욕에 빚진 자들이 너무 많아요. 음식과 무슨 원수 졌는지 그냥 마구잡이로 잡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여러분이 만일 음식에 빚진 자처럼 살아가게 되면 어떤 결과가 주어지게 될까요? 당뇨병을 비롯해서 모든 성인병, 그리고 결과적으로 허무한 인생이 됩니다. 허리가 없는 허무한 인생. 오늘 우리가 이 식욕에 빚진 것, 음식에 빚진 것, 혹은 권력의 욕구에 빚진 것, 물질의 욕구에 빚진 것, 이와 같은 세상적인 desire에 끌려가게 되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살지만 사는 것이 아니에요. 죽음을 향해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라고 했어요. 우리가 만일 육신이 요구하는 대로 육신의 빚진 자처럼 육신이 요구하는 대로 계속 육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달려가게 되면 서서히 서서히 우리는 죽어가게 되고 우리 삶 속에는 생기가 말라지게 되고 절망과 depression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즉 성령을 통하여 육체의 모든 소욕을 잠재우게 되면 비로소 살아나게 되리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럼 우리가 성령에 이끌리고 성령의 능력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다워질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면서 과연 무엇에 이끌려 살고 계시는지요? 이 flesh가 이끄는 대로 살아가게 되면 유격적인 결과밖에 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게 되면 성령이 주시는 생명의 능력과 기쁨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7장 나눌 때 잠깐 소개해드린 것처럼 육신의 욕구를 끊는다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
더 잘 먹고 싶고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높아지고 싶은 욕구, 이거 쉽게 사라질까요? 결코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 육신을 건강하게 만들고 내 육신을 평화롭게 만들고 내 육신을 잘 살게 만드는 것만으로 절대로 완전한 차원의 만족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내 속심령에 성령이 임해야 돼요. 내 속심령에 생명과 평화와 기쁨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체가 이끄는 대로 살지 마십시오. 성령이 이끄는 곳에 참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이 안내하는 곳에 진정한 기쁨과 보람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령 따라 살게 되면 엉뚱한 세상 길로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목적을 향해 바르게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바르게 살아가려면 1차적으로는 나는 하나님 사랑을 받는 자녀라는 확신이 분명해야 되고, 두 번째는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성령에 붙들린 인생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세 번째 비결은 우리가 가진 상속자의 특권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아는 것입니다. 즉 상속자의 특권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세 번째 비결입니다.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했습니다. 이 상속자는 아버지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물려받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무엇을 상속받게 될까요? 과연 무엇을 상속받게 될까요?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가 되었다. Co-heir with Christ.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가 되었다. 이런 표현을 보게 되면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가 받으실 모든 inheritance를 우리도 함께 누릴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영광 가운데 서셨습니다. 우리 모두도 언젠가는 부활의 영광에 참여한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천국에 가셔서 그 찬란한 천국의 보화와 영광 가운데 사십니다. 우리 모두도 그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정말 영원토록 왕노릇 하시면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특권을 가지셨는데 우리도 언젠가는 주와 더불어 왕노릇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약속된 하늘나라의 inheritance, 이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참 특이한 현상 하나는 이와 같이 엄청난 상속을 약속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천국의 상속에 대한 것보다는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에 급급하는 케이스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은 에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죠. 배가 고프다고 해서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넘긴 에서. 저도 에서를 설교할 때마다 혹평을 너무 많이 했어요. 진짜 이런 어리석은 자가 있나? 어떻게 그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넘기냐? 그렇게 제가 혹평을 하고 비판을 많이 했는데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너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니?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장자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무슨 written down 된 글도 아니에요. 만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당장 내가 먹고 사는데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미래 언젠가 받게 될 것이긴 하지만 지금은 당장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그런데 팥죽 한 그릇은 요긴하잖아요. 당장 먹으면 에너지가 솟아나고 힘이 나고 만족이 주어지는. 그래서 제가 너라면 어땠을까라는 질문 앞에 제가 좀 주춤하게 됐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실까요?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실은 그렇게 선택하며 살고 있어요. 이론상으로는 천국 백성이고 하늘나라의 영광을 사모한다고 말하지만 actually 우리 삶의 현실 가운데서는 팥죽을 선택하고 사탕을 선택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과 제가 이 사실을 넘어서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참된 자녀의 삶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받게 될 하늘나라의 유산은 이 땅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확신하고 내가 언젠가 누리게 될 본향에서의 그 찬란한 축복의 영광을 가장 소중한 가치로 여기며 살아갈 때 이 땅에 여러분이 잘 먹게 되든 못 먹게 되든 힘들게 살든 잘 살게 되든 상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자녀답게 당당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늘나라 상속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이번 고난마저도 기쁨으로 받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주님과 더불어 영광 받는 것을 시작한다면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지 않겠느냐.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좋은 것만 pick up하기를 원하세요. 나에게 혜택이 되고 축복이 되는 것만 선택하려고 합니다. 나에게 해가 되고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는 일이 있다면 우리는 피해가기를 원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실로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는 이번 주님 때문에 받는 고난도 나에게 주어진 특권이라고 생각하고 기쁘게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영원한 처소가 아닙니다. 지나갈 곳이에요. 잠깐이면 지나갈 곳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의 최대 관심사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영원을 보낼 천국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가 우리의 최대 관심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우리의 아바 아버지가 되시지만 천국 갔을 때에 날마다 함께 임재하시고 찬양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와 더불어 영원을 보내실 우리의 Eternal Father in Heaven, 영원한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고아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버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물질을 가지고 있고 세상에 많은 권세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고아처럼 방황하며 살아가지만 여러분과 저는 고아가 아닙니다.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시고 사랑하시는 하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보지 못하지만 그분은 우리를 보고 계세요. 우리의 위기 가운데서 우리는 위기밖에 보지 못하고 풍랑 속에서 불길 가운데서 아우성치며 두려워하며 벌벌 떨고 있지만 이 모든 상황을 보시고 이 모든 것을 다스릴 바로 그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나의 가슴 속에 뛰어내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 가운데 혹시라도 여러분의 힘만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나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헤쳐나가지 못할 불길 같은 고난을 당하신 분이 혹시 계신다면 혼자 앉아서 울고 절망하지 말고 여러분을 아시고 보시고 안아주실 아바 아버지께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절대 여러분을 떠나지 않습니다. 절대 여러분을 내치지 않고 우리가 어떤 누추한 모습으로 돌아와도 우리를 그대로 안아주시고 받아주시는, 마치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아버지처럼 늑마를 걸치고 수십 년 세월을 낭비하고 정말 볼 면목이 없이 거지처럼 돌아온다고 할지라도 하늘 아버지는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가슴에 안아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를 세상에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나의 아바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